그러면은 제가 무릎을 좀 볼게요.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좀 걸어 보실래요?
예.
한번 걷는 모습 좀 보게.
아,
저쪽까지 문 앞까지 걸어갔다가 한번 오세요.
걷는 모습만 봐도 이제
예.
예, 그렇죠.
약간 진단이 나오나요?
이게 잘 딛지를 못하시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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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아프니까. 쩔뚝쩔뚝하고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자,
천천히. 이게 딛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조심조심 딛느라고 오른쪽에 딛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예. 예. 예.
예, 한번 누워보세요.
예.
여기 누우시면은, 예, 어디 한번 구부려 보실래요? 그래. 아우, 아이고, 여기가 아프죠?
아, 아파, 아파요. 아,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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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여기가 아파. 이렇게 해서, 예. 이 자리가 이제 연골이 많이 다른 자리야.
예, 예,
예, 그래서 아파. 이쪽은 조금 낫고, 여기도 아파요.
예, 예. 아파요, 지금 거기도.
그래, 한번 볼까요?
아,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이게 뻐그럭뻐그럭해.
아우, 아우, 소름 끼쳐.
예, 예, 아이고, 아파.
여기서 뼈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나요.
아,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서그럭서그럭하고, 아이고, 아프다.
예, 예. 아이고,
예, 제가 이렇게, 아이고, 이럴 때 많이 아프시지.
아우.
예, 예.
예, 예.
이럴 때도 많이, 아이고, 이렇게도 많이 아파.
아, 아, 예,
그래.
예.
예.
좋으면서도 걱정도 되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없이 같이 이렇게 동행해서 걸을 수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옆에서 올 때 되게 힘들었는데 수술 잘 돼가지고 저랑 많이 걸었으면 좋겠어요. 둘이 손잡고 그냥 걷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걸 많이 못 해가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쪽으로 옆으로 앉으실래요? 아니, 그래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 관절염이 조금 일찍 왔어요. 그래서 벌써 몇 년 전에 왼쪽은 더 심해서 인공관절 수술을 하셨었고, 오른쪽은 아마 또 좀 덜 심해서 뼈를 그 O자형으로 휘어진 다리를 조금 바로잡는 절골술이라는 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수술도 잘 됐었는데, 이제 세월이 지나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제 왼쪽처럼 오른쪽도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지금 아픈 상태에서 벗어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절골도 하고
너무 많이 하셔서 그런 것 같아.
너무 안 아프네.
어디라도 좋아요. 저는 여행을 좋아하거든요. 바람 좀 쏘이고 좀 그렇게 걷다 오고 싶어요. 너무 행복하게 잘 걸을 것 같아요.
선생님 수술은 잘 됐나요?
예, 잘 됐습니다. 생각보다도 그 연골이 아주 많이 상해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아프셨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수술 전에도 이렇게 집에서 걸으시는 거 이런 거 보면은 쫄뚝쫄뚝거리고 이게 딛기가 굉장히 힘들어 하셨었는데 그게 이해가 갈 정도로 상당히 많이 닳아 있었고, 이제 뭐 재활 기간만 거치고 그러면은 이제 회복 기간만 거치면은 아주 편안하게 아픈 거 없이 잘 걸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으세요. 아프신 것도 없으신 것 같은데 얼굴 표정도 미동이 하나도 없으신데요? 그지?
그 정도는 괜찮아요.
아유, 너무 좋아요. 너무 완벽해요. 완벽하고 그 관절 각도는 거의 뭐 한 90%, 95% 정도까지 지금 되시는 상태고, 중요한 거는 관절 각도도 어머니 하셨을 때 전혀 통증 호소하시는 것도 없으시고 매우 좋으세요. 네, 그래서 그 근력 운동만 조금 더 열심히 해주시면은 이제 무릎 관절 수술하신 거 더 오래오래 아무 문제 없이 쓰실 수 있으니까 허벅지 근력 키워주는 운동 조금 열심히 하시면은 아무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예.
이제 좀 많이 좀 나아지셨어요? 아픈 것도?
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시간이 지나니까 좋아졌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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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누워보세요. 어디 봅시다. 쭉. 아이고, 잘 피시. 구부러지는 것도 어디요? 아이고, 좋네. 예. 아이고, 부드럽게 잘. 네, 됐습니다. 일어나 보실래요?
예, 예.
예, 앞에 보고 쭉 저를 보고 걸으세요. 천천히 쭉 걸어서 네, 보고 쭉 갔다가 멀리 보고. 예. 아유, 잘하시네 뭐. 이제는 뭐 수술 안 하신 분 같아. 네, 좋습니다.
예, 예, 예.
네, 앉으세요.
예, 예, 예.
아, 상당히 좋아지셨습니다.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지실 거고, 뭐 집안일하고 밭일하고 이러는데 큰 지장 없이 고통 없이 이제 쭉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력 키우고, 그 다음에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쭈그리고 앉는 일, 그 다음에 무거운 물건 많이 드는 일, 뭐 뛰지는 않으실 테지만 뛰는 일 이런 거는 좀 삼가하는 게 좋고요. 뭐 나머지는 뭐 크게 지장 없습니다.
어머, 이게 뭐예요? 아, 어머, 아유, 예쁜 운동화네요. 어머.
잘 맞으시나요? 예, 예, 예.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 아유, 너무 잘 맞아요. 이런 선물까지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런 좋은 선물까지 이 신발 신고 꽃길만 걸으라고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걸어보세요. 그래. 천천히. 그렇지. 앞에 멀리 보고. 그렇지. 예. 아유, 아주 좋습니다. 아프지도 않고.
네, 너무 감사해요.
<laughs>
예. 너무 행복한 날이었고 앞으로도 굉장히 행복할 것 같아요. 열심히 살겠습니다.